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때, 몸은 괜찮으세요?
아, 예, 몸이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laughs> 감기 몸살 걸려고 이틀씩이나 안, 안 와갖고 우리 찍지도 못했는데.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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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저기 봤습니다.
그냥 나 혼자 찍었지, 대충.
아주 좋아요.
어설프게 막 혼자서.
이렇게 혼자도 이렇게 자력으로, 자력 갱생을 하는 모습이 너무 멋집니다.
<laughs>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아, 우리 참 제가 키우는 대박이 이름이 대박인데요.
음, 어, 대박이.
여자예요, 사실. 예. 우리 대박이는 지금 나이가 아홉 살 정도 됐는데요.
음, 대박.
얼굴 좀 볼까요?
네.
대박아 인사해.
대박이 안녕.
대박이 안녕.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음. 전국에 있는 우리 시추 시추 친구들 안녕. 그래.
안녕.
<laughs> 우리 대박이는 굉장히 어, 다른 시추에 비해서 눈이 굉장히 크고 예뻐요.
네네. 음, 맞아요.
우리 예쁜 얼굴 좀 보여줄까? 그죠? 눈이 크죠?
대박이 이쁘다.
어, 엄청 크죠?
네.
그리고 우리 대박이를 보더니 아까 뭐라고 했죠?
어, 대박이가 딱 저는 처음 봤잖아요, 오늘.
음. 네, 오늘 처음 봤죠?
대박이를 첫 본 느낌이, 아, 뭔가 좀 불교적인 그 해탈 경지에 오른 눈빛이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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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아까 그 얘기했는데 깜짝 놀랐어.
왜요?
아니, 우리 대박이를 보면 다들 그래요. 얘는 일반 강아지가 아니래요. 좀 특이하대.
음, 음, 음,
약간 순, 순하고 그냥 눈빛이 얘는 정말 일반 강아지의 눈빛이 아니야, 제가 봐도.
음. 아, 맞아요.
그죠?
뭔가가 그 수행에 저기 거의 끝물에 다다른 그런 느낌이죠.
응. 응. 아, 맞아요.
네,
얘가 제가 이제 얘를 이제 두 살 정도 될 때 입양을 했는데 이 친구가 이제 제가 이제 여기 지금 성남시 신흥동 여기 제가 이쪽에 있잖아요.
네. 어, 음, 네네네.
일을 하, 있는 우리 여기가 어디죠?
여기가 지금 신흥역 사 번 출구.
음.
네, 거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사번 출구에 또 여기 이제 예, 예.
<laughs> 사 번 출구. 아주 가깝습니다. 삼 번 출구에서 걸어서 한 뭐 백 미터니까.
음.
예, 예.
근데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이제 너무 이제 그때 상황이 안 좋아서 우울하고 힘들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얘를 분양받아서 같이 이제 제가 그때 거기 수내동 쪽에 살았거든요.
음, 음, 네네.
거기 이제 탄천 이제 운동하기 되게 좋아요, 거기가요. 얘를 맨날 끌고 이제 하루에 두 시간씩 운동도 하고 아무도 안 만나고, 음.
음, 음, 아, 그랬구나.
사람들 지인들 다 전화번호 끊고, 예, 그런 식으로 저 혼자 혼자 괴로워갖고 그냥 매일 그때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그냥 술 마시고 사람들도 안 만나고 그나마 이 대박이 하나 옆에 있어갖고 제가 이제 의지하고 있었는데, 근데 제가 그때 너무 힘들어서 맨날 이제 틀어놓은 게 그 불교적인 그 만트라, 음, 옴마니 반메옴이라는 거나 뭐 그런 이제 불교적인 그런 그 만트라부터 그 강의 같은 거 스님들 법, 그 법문을 많이 틀어놨었거든요, 인터넷으로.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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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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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얘가 아기 때부터 두 살, 두 달, 세 살, 어, 그 뭐지? 두 달, 아, 두 달 될 때부터 계속 그런 걸 저랑 들은 거야.
음, 음,
불교 만트라부터 법문. 지금도 얘는 나랑 있으면서도 매일 강의만 들, 듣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가 그 우리 왜 그 뭐지, 서당계 삼 년이면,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는 소리가 있잖아요.
아, 음,
근데 얘는 저랑 있는 지가 구 년은 가까이 있다 보니까 맨날 듣는 게 뭐 강의니 영성에 관한 거, 힐링, 명상 그런 걸 많이 들어서 그런지 제가 봐도 우리 대박이는 좀 독특해요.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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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어, 엄청 순하고 얘가 이제 사람들 처음 보면 어떤 강아지들은 엄청 짖고 경계하잖아요.
그런 강아지가 많죠.
엄청 많죠.
네, 맞아요.
그런데 얘는 굉장히 처음 본 사람 와도 짖지도 않고 웬만해서.
오, 누가 됐든 간에.
어. 근데 그거를 이제 그러니까 저를 모르는 사람이 만약에 방문을 하면은 짖어요.
이야, 네네.
근데 내 친구 같고 뭐 내가 아는 지인 같다 하면 얘는 짖질 않아.
음, 네.
신기하죠?
아, 그렇구나. 신기하네.
신기한 거잖아요. 굉장히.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응. 그 지금 우리 여기 가게에도 이제 처음 본 분들이 오잖아요.
음, 그렇죠. 많이 오시겠죠.
어, 오면은 보통 강아지들은 짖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얘는 안 짖어. 어, 그러니까 되게 사랑을 받는 편이에요.
음,
사람들이 보면은 짖지도 않지.
음, 음, 음,
얘가 순하고 또 한 번 봤다 하면 꼬리 흔들어서 반기고. 그러니까 그 그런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이 동물도 음?
음, 예, 예.
말은 못하지만 그 느낌은 있나 봐요, 정말.
아, 느낌이.
음, 그 아까 내가 이제 왓칭 책, 우리 이제 와- 요즘에는 왓칭에 관한 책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잖아요.
음, 네네네. 네네.
근데 왓칭에서도 그런 말이 있어요. 이제 식물도 감정이 있다.
음. 아, 식물도.
응, 식물도.
그렇죠.
어.
맞아요. 물도 지금 분자가 그 감정에 따라서 변하는데.
그러니까 물도 뭐 사랑해, 미워해 하면 감정에 따라서 그 우리 말소리에 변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식물도 그렇다는 얘기인데 진짜 뭐 식물 우리 왜 다들 아는 얘기지만 뭐 식물을 키울 때 사랑의 그 감정으로 물을 줄 때도 굉장히 뭐 이렇게 더 잘 자라고 근데 식물한테 그냥 물을 줘도 아무 감정 없이 주면은 잘 자라지 않는다 뭐 그런 걸 느끼잖아요, 사람들이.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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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그렇죠. 네네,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가게 샵에 오는 손님들도 말씀하시지만 제가 이제 스킨다분가 이름이 그거를 키우고 있는데 벌써 오 년이 넘었죠.
음, 음, 네, 네네.
이 자리에서 제가 한 오 년 정도 넘었으니까 엄청 무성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분양계 새끼 키워서 또 키우고 키우고 그러면 이제 손님들이 어 여기 오면 힐링이 된다 그래요.
음. 아, 힐링이.
제 가게 이제 여기 말고 이제 이 가게 말고요.
음, 다른 가게에서.
응, 그 네일 아트 한다는데 그러면 어 손님들이 아 여기 보면은 너무 어쩜 저렇게 무성하게 잘 키웠냐고 무슨 비법이 있냐고 물을 몇 번 줘요 하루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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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저는 그래 그냥 별거 주는 거 없어요.
음,
단지 어, 물을 줄 때 사랑하는 마음으로 잘 자라라.
음. 아, 네네.
어, 그리고 중요한 건 제가 또 가게에서 일을 할 때, 예, 제가 항상 강의를 많이 들으니까 좋은 강의, 그런 강의를 들으니까 이거 식물들도 좀 그런 거에 영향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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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좋은 말씀, 뭐 법문이 됐던 강의가 이제 나만 듣는 게 아니라 그런 식물도 같이 들으니까 잘 무성하게 이렇게 잘 자라지 않나.
음, 음,
어, 그냥 특별한 영양분 없이도.
음,
그러니까 그래서 식물뿐만 아니라 무기물도 우리가 저번에 말씀한 대로 어, 느낌,
음, 음, 그렇죠. 또 야, 양자역학도 그런 개념도 있고.
양자 역학에 말하듯이 미립자, 어?
네, <clears throat> 네네네. 네네네.
미립자는 곧 파동.
네, 모든 게 다 파동이고 또, 네,
그러니까 어, 파동이기 때문에 다 느낌이 있고 감각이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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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말을 우리가 했었잖아요. 예, 그래서 세상을 살 때 식물 하나 길거리 가 길거리 떨어져 있는 뭐 돌뿌리가 됐던 뭐 작은 응?
음,
우리 이게 들꽃 한 들꽃도 함부로 밟아서도 안 될 것이고 사랑하는 마음.
음, 네, 네,
우리 이제 저는 가끔 가다가 길을 거, 이제 걷다 보면은 이렇게 들꽃 있잖아요.
음, 네네네.
길에 그냥 막 자라는 뭐 풀이 됐던 들꽃도 너무 아름답고 이뻐 보이더라고요. 음, 되게 어떻게 저렇게 이쁘게 섬세하게 어, 저렇게 자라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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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왜 우리 보면은 이렇게 시멘트 그런 길거리에 그 작은 구멍에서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는 식물도 보셨죠, 많이.
네네, 많이 봤죠.
꽃도 그렇고, 그죠? 그럼 너무 섬세하지 않아?
예, 맞아요.
어떻게 저렇게,
그러고 보면 이제 아름다움을 느끼고 약간 좀 신비하고 경이로움까지 느낄 때도 있죠.
그죠? 그쵸. 굉장히 어 어떻게 저렇게.
예, 예.
그리고 이제 가끔 제가 우리 대박이를 데리고 네, 산책을 해요.
네, 네, 네네.
요즘에 좀 제가 많이 못하는데 겨우 그러니까 산책을 할 때 우리 공원이 있어요.
음,
성남에 뭐 희망대 공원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가면은 겨울 그러니까 제가 사계절을 한번 거기서 보니까 그 사계절에 따라서 나무들이 여름에는 무성하고 겨울에는 정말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삭막하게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푸르름이 없이 그렇잖아요.
음, 네, 음, 음, 맞아요.
근데 겨울에는 그게 그러니까 제가 그 산책을 하면서 느끼는 게 참 나무가 사람한테 주는 게 참 많구나. 어, 여름에는 무성하게 막 잎이 막 엄청 숲을 그러니까 이루잖아요.
음,
그래서 그 자외선 햇빛 햇빛에 사람을 보호해주잖아.
네, 음,
산책하기 좋게 해주잖아요. 근데 겨울에는 그 잎이 없이 그냥 나무 가지만 앙상하게 있는 이유가 빛을 받 햇빛을 받으라고.
음, 음,
그죠?
음,
그런 자연의 원리가 있구나.
음, 그렇죠.
예, 그쵸? 그리고 겨울에는 겨울대로, 여름은 여름대로, 봄은 봄대로 그 사계절에 변하는 그 자연의 순리 모습을 보고 참, 아, 다시 한번 저도 이렇게, 어, 그렇게, 그, 뭐랄까, 감탄을 하면서 곧 이렇게 깨달음도 오더라고요.
음, 맞아요. 음, 음, 음,
음, 그냥 겨울은 겨, 겨울대로, 여름은 여름대로, 봄은 봄대로의 다 각자의 역할대로 자연이 흘러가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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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순리대로. 음.
맞아요.
그래서 참 우리가 정말 생활 속에서 하나부터 열까지 다 공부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맞습니다. 그런 것들이 다 명상이고, 그런 것들이 이제 살아가면서 내가 살, 산 교육이죠.
음, 음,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을 통해서 내가 또 발전할 수 있고, 뭔가가 서로가 이렇게 또 공유하고, 모르는 것도 가르쳐주고, 배우고, 이렇게 나눔으로써 또 이제 우리가 이러한 장소도 지금 마련되어 있으니까, 이런 장소들을 적극 활용해가지고, 앞으로 많은 모임도 이루어졌으면 좋겠고, 여기서 뭐 되게 흥이 나가지고 또 소개팅도 일어날 수도 있고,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쵸. 맞아요. 그렇죠. 좋은 사람들 같이 서로 소개해주고. 음,
요즘에 또 뭐 그런 문제도 많이 있잖아요.
네, 어떤 문제요?
이게 남녀 간의 만남을 이렇게 하는 것들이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쵸.
그래가지고 뭐 그 소문에는 막 종로에서 뭐 이렇게 어르신들이 저기 갈 데가 없으니까 이제 주로 가는 곳이 뭐 콜라텍 같은 그런 데 문전 어마어마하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데, 예, 예, 예.
음, 음, 음. 아, 정말? 콜라텍. 아, 맞아요. 여기 성남에도 그런 콜라텍이 몇 군데 있더라고요. 그 어르신들이 콜라텍을 참 많이 가신다고 그런 얘기를 저도 들었어요.
그러니까요. 뭐, 그런 것들이 이제 놀이의 다양성이 없기 때문에 그런 곳으로 갈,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음, 없기 때문에.
한 군데밖에 없으니까.
음, 맞아, 맞아요.
예. 그런 것보다는 그런 것도 좋지만 이러한 이제 자연 치유 뭐 이런 쪽으로 이제 사무실도 저희가 있으니까 뭐 여기 이제 지나가다가도 한번 들릴 수 있고 또 이제 성남에 계시는 분들은 뭐 전화번호도 다 저희가 오픈돼 있으니까 예, 그렇죠.
네. 음, 음. 네, 맞아요. 음. 어, 전화번호는 저희가 이제 밑에 적어놨기 때문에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시면 감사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서로 이렇게 궁금한 거 물어보고, 물어보면 또 저희가 전화 받고, 이제 뭐 이렇게 그냥 사는 얘기 하는 거죠.
네, 네,
뭐.
그쵸.
그래가지고 뭐 힘든 점 있으면 공유하고, 그런 걸 서로 힐링 받을 수 있으면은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이런 것들이.
공유하고, 그렇죠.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로 이제 정이 쌓이고, 그러다 보면은 또 이제 같이 뭐 술도 한잔 할 수 있는 거고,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커뮤니, 커뮤니티가 형성이 되는 거죠.
음, 음, 그쵸.
네.
그래요, 맞아요. 경호 씨 말대로 사람, 이 세상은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내 욕심만 부려서도 안 되고, 예, 같이 당신도 나도 서로 윈윈하면서 서로 잘 살고 서로 행복하게 서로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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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게 맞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 저희가 이 방송을 하는 지금 이유이기도 하고, 예.
네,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앞으로 또 이렇게 녹화 방송인 유튜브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오늘이나 내일부터는 또 이제 라이브인 아프리카도 같이 그 겸할 예정이기 때문에, 또 아프리카, 예, 지금 인증이 안 돼서 회원 가입 중인데, 이런 것들이 잘 해결이 되면은 또 라이브로도 또 저희가 만날, 말- 만날 수 있습니다.
음. 근데 인증이 안 되고 지금은 <laughs> 어, 그러니까 지금도 뭐 라이브나 뭐 거의 똑같이 뭐.
예, 그래가지고 뭐 그때도 많이 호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음.
그러면 이따 다, 다시 한번 다음 영상에서 뵙고요. 우리 대박이, 우리 대박이도 자주 출연해야 되겠다.
네네, 네네,
그지?
네, 좋습니다. 지금.
우리 대박이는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얘는 목소리를, 음, 지금 해봐봐도.
네.
<laughs> 좀 특이하네요, 얘는 정말.
그러네요. 아까 난 무슨 고양이 그르렁대는 줄 알았어요.
어. 어, 그르렁대고 이상한 소리를 많이 내요.
예, 그러니까요.
어, 얘는 진짜 보통 애가 아니야.
예. 아, 그렇구나.
정말. 그리고 어쩜 이렇게 이쁘고 귀엽게 생겼는지 저는 항상 얘를 볼 때마다 정말 그 신비로움에 감탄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음, 음, 음. 아, 대박이, 대박이 스타 되겠네, 이제.
그렇지 않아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대박이 스타.
엄청 이쁘고 진짜 너무 순둥이고 얘는 진짜, 진짜 해탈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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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요.
<laughs> 정말. 그죠?
예. 앞으로 많은, 많은 활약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네, 대박아.
대박, 대박양. <laughs> 많은 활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대박냐? <laughs> 네, 감사합니다.